허허이! 세상 모든 에이스들을 리뷰하는 채널 에버에이스 다람쥐 주먹입니다. 이번 영상은 마이크 타이슨의 핵펀치 케이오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마이크 타이슨은 너무나도 많은 케이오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타이슨의 스물네 번의 일 라운드 케이오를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 타이슨은 레전드 선수답게 프로 데뷔전인 메르세데스 선수와의 경기부터 일 라운드 케이오를 보여줍니다. 타이슨은 기본 오픈 스탠스에서 사우스포, 오소독스를 번갈아 스위치하며 훅 연타로 메르세데스 선수를 사정없이 몰아붙입니다. 결국 수많은 연타의 마지막 목적타인 레프트 body shot으로 메르세데스 선수를 무릎 꿇리는 타이슨이죠. 경기는 메르세데스 선수가 회복하지 못하고 그대로 일 라운드 일 분 사십칠 초 만에 티케이오로 타이슨이 승리하게 됩니다. 타이슨의 두 번째 일 라운드 케이오는 데뷔전 이후 그의 두 번째 프로 경기에서 곧이어 나오게 됩니다. 이 경기는 싱글턴 선수와의 경기로 타이슨이 너무나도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줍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잽으로 간을 보고 곧장 ducking으로 거리를 좁힌 타이슨이 훅 사 연타에 보너스 어퍼컷을 먹여 손쉽게 첫 번째 다운을 빼앗습니다. 싱글턴 선수가 일어나서 경기가 재개되지만 타이슨은 인파이팅의 정석 공격인 ducking 레프트 훅으로 순식간에 두 번째 다운을 만들죠. 싱글턴의 근성으로 다시 경기가 이어지지만 타이슨은 저벅저벅 걸어가 훅 칠 연타로 싱글턴을 마무리 짓습니다. 경기는 심판의 일 라운드 오십이 초 티케이오 선언과 함께 속사포로 끝나게 됩니다. 열여덟 살의 타이슨의 세 번째 일 라운드 케이오는 그의 프로 무대 네 번째 경기였습니다. 리카르도 스페인 선수와의 경기로 이름이 스페인인 선수였습니다. 이 경기는 놀랍게도 경기 시작 삼십구 초 만에 끝나게 됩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타이슨은 빠꾸 없이 특유의 인파이팅을 시도합니다. 상대를 죽이겠다는 식의 흥분되고 빠른 공격도 아니었고 굉장히 차분한 잽, 라이트 훅으로 다운을 빼앗습니다. 리카르도 선수가 다시 일어나서 경기가 이어지지만 타이슨은 정확히 링코너에서 네 걸음을 성큼성큼 걸어와 원 양훅으로 리카르도의 안면을 타격하고 마지막 레프트 훅에 리카르도는 그대로 주저앉습니다. 경기 시작 삼십구 초 만에 벌어진 엄청난 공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타이슨의 네 번째 일 라운드 케이오를 알아보겠습니다. 타이슨은 열아홉 살이 되었고 로렌조 케네디 선수와 경기를 갖습니다. 경기는 그전과 마찬가지로 시작하자마자 타이슨의 ducking 레프트 훅에 케네디가 다운부터 되고 시작합니다. 경기는 재개되지만 타이슨의 저돌적인 압박에 케네디 선수가 링 끝으로 몰렸고 타이슨의 무차별 구타에 그대로 다운되며 경기는 일 라운드 일 분 오 초 만에 손쉽게 끝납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마이클 존슨과의 경기로 타이슨의 핵주먹에 존슨 선수가 바디랑 안면이 탈탈 털리는 경기입니다. 타이슨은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bobbing으로 거리를 좁히고 weaving ducking 후 주먹을 장전해 존슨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곧장 코너에 갇힌 존슨의 주먹들을 타이슨은 weaving으로 아주 손쉽게 회피하고 회심의 레프트 바디로 존슨을 쓰러뜨립니다. 진짜 너무 깔끔하게 들어간 레프트 바디였죠. 존슨 선수는 다행인지 불행인지 다시 일어나서 경기를 다시 하지만 타이슨은 성큼성큼 다가가 단 한 번의 훅성 라이트 스트레이트로 엄청난 타격음을 만들며 존슨을 땅에 꼬라박습니다. 타이슨의 핵펀치의 위력이 제대로 나온 장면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일 라운드 케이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희생양은 바로 데니롱 선수였습니다. 데니롱 선수는 다른 선수들보다 타이슨에게 거리를 잘 안 뺏기나 싶었지만 타이슨이 거리 계산이 끝나고 ducking 후 길게 대시하면서 레프트 훅을 뻗어 데니롱 선수를 다운시킵니다. 데니롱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데요. 타이슨은 교통사고급 무차별 펀치 러쉬로 데니를 다시 한번 쓰러뜨립니다. 근성가의 데니는 또다시 일어나지만 결국 타이슨의 앞손 더블에 뒤로 자빠지고 경기는 그대로 타이슨의 티케이오로 마무리됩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번 대전 상대는 로버트 콜레이 선수입니다. 로버트 콜레이 선수는 긴 아웃 레인지와 클린치로 초반 타이슨을 잘 공략하나 싶었지만 타이슨의 ducking에 그만 타이밍을 빼앗겼고 레프트 훅을 맞고 결국 뒤로 쓰러지게 됩니다. 경기 시작 삼십칠 초 만에 벌어진 일로 콜레이 선수는 회복하지 못하여 그대로 케이오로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 너무나도 빨리 끝난 경기여서 티비 중계로 보는 사람 중에 잠깐 화장실에 갔다 오니 경기가 끝나 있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여덟 번째 타이슨의 일 라운드 케이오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스털링 벤자민 선수와의 경기였습니다. 초반 타이슨의 리듬에 반응하며 좋은 움직임을 보인 벤자민이지만 타이슨의 레프트 훅 타이밍에 한 발 늦게 가드를 올려 펀치를 그대로 허용하고 다운이 됩니다. 경기는 간신히 재개되지만 벤자민 선수는 풀 가드를 올린 샌드백이 되었고 타이슨은 신나게 샌드백에 파워샷을 연습하듯 한방 한방 대포 소리가 나는 핵펀치들을 선사합니다. 결국 마지막 레프트 body shot으로 벤자민 선수를 마무리 짓는 타이슨이었죠. 이 경기 역시 경기 시작 오십사 초 만에 티케이오로 끝난 초스피드 경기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경기는 에디 리차드슨과의 경기입니다. 경기 시작 십 초도 안 된 시점에 타이슨의 라이트 훅이 에디에게 적중하게 됩니다. 에디는 그대로 뒤로 자빠지게 되죠. 경기는 재개되는데요. 위기감을 느낀 에디 선수가 타이슨의 대시의 거리를 벌리고 거리를 뺏기면 바로 클린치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영리한 타이슨, ducking을 반박자로 쪼개서 에디의 타이밍을 뺏고 레프트 훅을 에디에게 적중시킵니다. 에디 선수는 풍선처럼 뒤로 날아가다 넘어집니다. 경기는 그대로 끝나고 타이슨은 바람 빠진 풍선처럼 정신을 못 차리는 에디를 일으켜줍니다. 이어서 열 번째 일 라운드 케이오는 바로 세미 스케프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같은 헤비급이지만 엄청나게 체급 차이가 나 보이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타이슨의 압박은 오히려 빅 맨인 스케프를 압도했고 도망가는 스케프를 링커트로 계속 붙잡았습니다. 링의 코너에서 회심의 어퍼컷을 올려치는 스케프이지만 타이슨에게 닿지 않았고 후속 훅을 타이슨이 ducking으로 피하고 일어나면서 레프트 훅으로 연계해 스케프 선수를 쓰러뜨립니다. 복싱에서 앞으로 꼬꾸라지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데 타이슨의 훅에 맞은 스케프 선수는 앞으로 스르륵 엎어졌습니다. 경기는 그대로 타이슨의 티케이오로 끝나게 되죠. 다음으로 열한 번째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마크 영과의 경기로 마크 영 선수가 그전에 케이오 당한 선수들과는 다르게 처음부터 타이슨에게 먼저 달려드는 전략을 보입니다. 하지만 타이슨은 당황하지 않고 마크의 주먹에 그대로 같이 카운터 연타를 걸어버리죠.
마크 영 선수는 아웃복싱으로 타이슨에게 맞선 다른 선수보다 타이슨에게 적극적으로 맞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타이슨의 클래스는 심상치 않았습니다. 위빙으로 파고드는 마크 선수를 살짝 옆으로 제끼고 곧바로 담아투 시프트로 방향을 바꿔 어퍼를 올려치는 미친 클래스의 타이슨입니다. 마크 영 선수는 그대로 앞으로 쓰러지고 의심의 여지 없이 경기는 그대로 끝납니다. 타이슨에게 달려들면 어떤 최후를 맞이하는지 잘 알려준 경기였습니다. 다음으로 열두 번째 경기는 데이비드 자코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자코 선수는 타이슨의 정타를 초반 몇 번 버틴 맷집과 클린치로 조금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코너에 몰린 상태에서 타이슨의 ducking 훅에는 장사가 없죠. 정타를 맞은 자코 선수는 그대로 꼬꾸라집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자코 선수는 다시 일어나 경기가 재개되는데요. 타이슨의 어퍼와 훅에 정타를 꽤 많이 맞지만 버텨냅니다. 하지만 타이슨의 회심의 라이트 훅에 결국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자코 선수입니다. 경기는 일 라운드 이 분 십육 초 타이슨의 티케이오로 마무리됩니다.
자, 일 부에 이어서 타이슨의 열세 번째 일 라운드 KO 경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경기를 보면 드디어 우리가 아는 타이슨의 시그니처 블랙 팬츠와 블랙 복싱화가 등장합니다. 대결 상대는 레지 그로스 선수로 긴 팔다리로 거리를 벌려 타이슨의 압박을 파괴하는 시도들이 보입니다. 또한 근거리에서 타이슨과의 난타전도 시도하는 그로스 선수인데요. 타이슨이 주먹을 같이 걸다 잠시 회피에 집중하며 템포를 낮추다 순식간에 레프트 훅 한 방으로 그로스 선수를 다운시킵니다. 경기가 다시 진행되지만 이 레파토리에서 살아남은 자는 없었죠. 그대로 다시 한번 타이슨의 양훅에 쓰러지는 그로스 선수입니다. 경기는 이렇게 일 라운드 이 분 삼십육 초 타이슨의 티케이오로 끝나게 되죠. 다음으로 열네 번째 타이슨의 일 라운드 케이오이자 열아홉 살 타이슨의 마지막 일 라운드 KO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윌리엄 호세아 선수와의 경기로 윌리엄 선수가 상당히 타이슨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드도 탄탄했고 회피도 좋았고 무엇보다 잽싸움을 피하지 않아 경기를 나쁘지 않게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정타를 한번 내주고 쭉쭉 뒤로 밀리게 된 윌리엄스였고 타이슨은 펀치 러쉬 도중 스위치로 스탠스를 바꾼 상태로 오른쪽 앞선 삼 연타 훅으로 윌리엄을 쓰러뜨립니다. 윌리엄 선수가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경기는 일 라운드 이 분 삼 초 타이슨의 케이오로 마무리됩니다. 열다섯 번째 경기는 마비스 프레이저의 경기로 마비스 프레이저는 복싱 레전드 조 프레이저 선수의 아들입니다. 조 프레이저의 인파이터 swarmer 스타일에서 한 단계 진화한 swarmer 스타일이 타이슨의 인파이트인데 이러한 부분이 시합 전부터 굉장히 흥미진진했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단 삼십 초 만에 끝나게 됩니다. 마비스 역시 조 프레이저처럼 ducking을 계속 타는 스타일을 보여주었지만 이미 swarmer의 약점을 알고 있는 천재 swarmer 타이슨은 잽싸움을 활발히 해 마비스를 코너로 몰았고 ducking으로 앉는 마비스를 어퍼컷으로 올려쳐버립니다. 여기서 타이슨이 이미 두 번의 어퍼컷을 클린 히트한 상태에서 추가로 훅들을 마비스에게 꽂았고 마비스는 정신을 잃고 주저앉습니다. 이렇게 경기는 삼십 초 만에 타이슨이 진정한 swarmer의 왕이란 걸 보여주며 마무리됩니다.
다음으로 열여섯 번째 경기는 바로 마이클 스핑크스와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이미 시작도 전에 마이클 스핑크스가 타이슨의 포스에 쫄아서 그의 눈도 못 마주치는 상황에 이릅니다. 이런 상태에서 마이클 스핑크스의 경기력이 좋을 리가 없었죠. 스핑크스는 겨우 가드를 하며 도망다니다 결국 한 방의 어퍼컷과 회심의 body shot에 걸리게 되었고 다운되게 됩니다. 스핑크스가 다시 일어나 경기가 재개되지만 시작과 동시에 타이슨의 양훅에 그대로 정타를 내어주었고 그렇게 경기는 일 라운드 일 분 삼십일 초 타이슨의 케이오승으로 끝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열일곱 번째 칼 윌리엄스와의 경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칼 윌리엄스는 큰 키를 이용해 타이슨의 뒷목을 잡아 어퍼컷을 올려치는 더티 복싱을 잘 활용했습니다. 또한 긴 팔로 잽도 쭉쭉 잘 뻗어서 타이슨을 견제했죠. 하지만 몇 번의 잽을 받아본 타이슨은 칼의 리듬을 파악했고 그대로 다음 잽이 나올 때 왼쪽 ducking을 타고 레프트 훅으로 칼을 쓰러뜨리는 타이슨이었습니다. 칼은 일어났지만 정신이 약간 혼미해 보였고 심판은 거기서 일 라운드 일 분 삼십삼 초 타이슨의 티케이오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다시 재개해도 괜찮지 않았나 생각이 들지만 경기를 재개해도 결과는 변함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열여덟 번째 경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경기의 상대는 헨리 틸먼 선수로 틸먼 선수가 처음부터 작정한 아웃복싱으로 링을 엄청나게 크게 사용합니다. 또한 틸먼은 클린치를 이용해 타이슨이 붙으면 공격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틸먼의 도망작전과 클린치 작전으로 경기가 조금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었지만 단 한 번의 펀치로 타이슨은 경기를 끝냅니다. 경기를 이십사 초 남긴 시점에서 타이슨은 코너로 들어가는 틸먼 선수에게 라이트 오버핸드 훅을 찍었고 이 펀치가 너무 깔끔하게 클린 히트하며 틸먼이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틸먼의 마우스피스가 입 밖으로 돌출된 모습이 타이슨의 펀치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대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열아홉 번째 타이슨의 일 라운드 엔드게임은 알렉스 스튜어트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시작과 동시에 훅으로 단번에 거리를 좁히는 타이슨이고 훅거리에서 야구공을 던지듯 라이트 훅에 온몸을 실어 던져 앞발이 스위치되는 빅펀치로 스튜어트의 골을 후려 갈깁니다. 당연히 스튜어트는 쓰러졌죠. 스튜어트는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타이슨과 맞섭니다. 이 경기에서 타이슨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꽂는 낙하 훅에 꽂혀서 계속 이 공격을 사용하는데요. 다시 한번 낙하 훅으로 스튜어트에게 다운을 빼앗습니다. 스튜어트 선수는 근성으로 다시 일어났지만 결국 결과는 타이슨의 마무리 레프트 훅으로 경기가 끝나죠. 스무 번째 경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피터 맥닐리 선수와의 경기로 시작 전부터 깐족이는 피터를 타이슨이 죽일 듯이 노려봅니다. 시작과 동시에 급발진으로 달려드는 맥닐리 선수를 타이슨은 위빙 훅으로 가볍게 다운시킵니다. 맥닐리 선수는 괜찮다는 듯 일어서서 링을 한 바퀴 돌며 타이슨을 더욱 화나게 만듭니다. 이후 맥닐리 선수는 파이팅 넘치게 타이슨과 인파이트로 한판 붙지만 결과는 타이슨의 어퍼컷에 바닥과 인사하는 신세가 되었죠. 경기의 결과는 타이슨의 일 라운드 일 분 이십구 초 승인데요. 여기서 케이오가 아니라 디큐, 즉 맥닐리의 파울로 인한 타이슨의 승으로 기록됩니다. 다운되어 일어난 맥닐리가 심판의 말을 듣지 않고 카운트 도중 타이슨에게 다가가려는 모습을 보이며 통제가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 디큐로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 사실상 타이슨의 케이오 승이었죠.
다음으로 스물한 번째 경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스물한 번째 일 라운드 KO 상대는 바로 브루스 셀던 선수였습니다. 이 경기 당시 타이슨은 삼십 세였지만 스피드와 파워는 여전했습니다. 타이슨보다 근육량이 훨씬 많아 보이는 셀던이었지만 타이슨의 밀고 들어가는 압박에 뒤로 물러나기 바빴죠. 결국 타이슨의 잽에 이은 라이트 훅이 셀던의 윗머리를 스치게 되었고 셀던은 앞으로 꼬꾸라집니다. 정타로 정확히 맞은 것은 아니었기에 셀던은 회복했고 다시 경기를 재개하게 되는데요. 기회를 잡은 타이슨은 이를 놓치지 않고 성큼 다가가 레프트 훅으로 셀던을 마무리 짓습니다. 셀던이 다시 일어났지만 중심을 잡지 못했고 심판이 티케이오로 경기를 끝낸 것이죠. 다음으로 이어서 스물두 번째 일 라운드 KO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타이슨이 서른세 살 서서히 노장으로 접어들었을 때의 경기로 루 사바레즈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경기는 시작과 동시에 타이슨의 ducking 레프트 훅에 사바레즈가 다운됩니다. 사바레즈가 다시 일어나서 경기가 재개되지만 타이슨의 무차별 공격에 사바레즈가 영혼까지 털리게 되며 심판이 경기를 말리지만 흥분한 타이슨이 심판의 제지를 뚫고 사바레즈를 더 두들겨 팹니다. 하지만 곧바로 정신을 차리고 심판과 의사소통을 나눈 뒤 티케이오 승을 확정짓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타이슨이 심판의 지시 불이행으로 실격패 당할 수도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다음으로 스물세 번째 마지막 타이슨의 일 라운드 KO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서른여섯 살 노장이 된 타이슨의 경기였습니다. 대전 상대는 클리퍼드 에티엔 선수로 타이슨과 마찬가지로 sumo 스타일로 타이슨과 인파이트 대결을 보여줍니다. 서로의 주먹을 위빙으로 피하고 훅을 날리는 장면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이 싸움의 끝은 더 노련했던 타이슨의 라이트 훅으로 마무리됩니다. 타이슨의 레프트 훅을 위빙으로 피했지만 타이슨은 곧장 방향을 틀어 라이트 훅을 날렸고 이 펀치가 클린 히트 하면서 에티엔 선수가 다리가 꺾이면서 뒤로 크게 넘어지죠. 완전히 뻗은 에티엔 선수였고 경기는 그렇게 타이슨이 케이오승을 가져갑니다. 자, 오늘은 타이슨의 스물세 번의 일 라운드 KO 경기들을 알아봤습니다. 타이슨, 정말 복싱의 아이콘답게 엄청난 경기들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일 라운드 케이오를 커리어상 스물세 번이나 보여줬죠. 앞으로 타이슨을 능가할 수 있는 괴물이 나타날지 기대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